함께 마가복음 십일 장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순절 기간 동안에 이 마가복음의 말씀을 묵상하고 또 나누는데 어, 굉장히 큰 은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점점 가면 갈수록 예루살렘으로 다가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여정, 그 발걸음은 바로 즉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하는 길을 피할 수 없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그 길을 향해 가고 계십니다. 홀로 가는 것이 아니라 어찌 보면 제자들과 함께 가고 있는 모습이 위로가 되기도 하고 또한 더 나아가서 제자들에게 십자가의 길을 동참하기를 또한 말씀하시고 권면하시고 가르치시지만 인간의 욕망에 휩싸여 있고 눈이 또한 생각이 갇혀 있고 있었, 갇혀 있었던 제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의미에 대해서 여전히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요, 그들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그들과 함께 예루살렘의 여정에 동참하십니다. 그리고 나귀를 가지고 오라고 하시죠. 그리고 그 주인이 어디에 쓰려고 하냐라고 하면 주를 위해 쓰겠다라고 이야기하라고 합니다. 그랬을 때 순수하게 나귀를 내어주는 것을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나귀의 의미가요, 굉장히 순종하는 의미라고 합니다. 나귀는요, 주인이 하자는 대로 따라간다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귀를 선택하신 이유는 바로 자신의 모습을 나귀에 어떻게 보면 비유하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향하여 나아가시는 모습, 어떻게 보면 거부할 수 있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신적인 존재로서 그들에게 죄를, 죄를 꾸짖으시고 구약의 말씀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능력처럼 보이실 수 있는 분이셨지만 인간과 어, 함께 다시 한번 회복되어지는 그 은혜의 길 가운데에는 십자가에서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어, 결코 어, 이렇게 피할 수 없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무나 잘 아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입성하게 되어주시죠. 그런데 이 입성하시는 모습이요, 수많은 사람들이 환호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은 육 절인, 아, 팔 절입니다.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 가고 뒤에 따르는 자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수많은 사람들이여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자신의 옷을 벗고 흔들고 땅에 깔고 나뭇잎 사기를 또 땅에 깔고 흔들면서 여호와 하나님, 어, 다윗의 자손이여라며 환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환호함이 얼마 지나지 않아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라라는 환호로 바뀌지 않습니까? 이 인간의 욕망의 환호, 여전히 로마의 정권을 또한 물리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왕권으로 다윗의 왕권을 다시 한번 회복해 주실 메시아로 그들은 여전히 기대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게 됩니다.
어제도 말씀을 함께 나눴죠. 아, 예수님, 예수님의 예루살렘으로 가시면 좀 제가 왼편에 앉을 수 있겠습니까? 오른편에 앉을 수 있겠습니까? 야고보와 요한이 그렇게 원하지 않았습니까? 여전히 제자들도 그들의 마음 가운데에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 야, 우리가 진짜 큰 힘을 가지고 다윗의 시대가 다시 한번 도래하는구나 기대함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셔야 할 길은 바로 십자가의 길이셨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무화과 나무의 비유가 말씀이 기록되어 있고, 그리고 성전을 깨끗하게 하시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고, 그리고 다시 무화과 나무가 마른 것에 대한 비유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사실은요, 무화과 나무에게 이제 지나가시면서 잎이 무성하게 나 있는 무화과 나무를 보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십삼 절에 끝에 절에 보면 무화과 때가 아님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잎이 무성한 거예요. 그런데 무화과 때가 아니어서 그곳에 무화과 열매가 없었습니다. 근데 그 모습을 보시고 예수께서 십사 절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무화과 때가 아닌데, 무화과 열매가 열릴 때가 아닌데 열매를 맺지 못했다고 해서 왜 저주를 내리실까? 너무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좀 찾아봤습니다. 찾아봤더니 무화과 나무는요, 한 번 열매를 맺는 게 아니라 뭐 한 두 번에서 네 번까지 열매를 맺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작은 열매들이 맺고 또 떨어지고 또 좀 괜찮은 열매들이 맺어지는 시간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좋은 열매가 맺어지기까지 여러 번의 열매들이 매달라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난하고 힘든 사람들은 그 완전히 맛있는 무화과가 열매가 매달리기 전에도 무화과 나무를 찾아서 좀 시고 맛이 없지만 그 무화과를 따서 작은 무화과도 먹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잎이 무성하였고 때가 되진 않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무화과 나무에 작은 열매라도 있을 것을 기대하고 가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작은 열매, 때는 아니지만 작은 열매조차도 맺지 못한다는 그 비유의 말씀은, 즉 이 나무, 무화과 나무는 잎은 무성하게 펴 있는데 열매를 맺지 못하는, 즉 죽어있는 나무를 비유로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성전을 깨끗게 하시는 모습, 즉 잎만 무성한 것, 겉만 무성한 것, 성전은 있고 예배하는 자들이 가득 차 있는데 성전 가운데에서 참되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이제 예물을, 제물을 드려야 되지 않습니까? 성전에서 이제 번제를 드리려면 짐승과 각종 짐승들을 팔, 이렇게 필요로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성전 안에서 그들이 물건을 팔고 성전에서 그들이 어떤 준비되어져 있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형식적으로 예배를 드리는 모습, 즉 열매가 없는, 생명이 없는 예배의 모습을 꾸짖으시고 그곳에서 성전을 또한 깨끗게 하시고 그 모든 것을 다 막 엎어버리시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분노하시지 않습니까? 뭔가 사랑의 예수님, 늘 어려운 자들을 고쳐주시고 어, 자유함을 주시는 예수님의 모습, 그러다가 이제 진리가 아닌 바리새인들의 공격 가운데서는 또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이성적으로 차갑게 이렇게 또 질문하시고 그들에게 진리를 선포하시는 모습. 그런데 이번에는 더 나아가서 이제 막 분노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며 저와 우리 모두가 오늘 깨달아야 할 것은 나의 모습 가운데에 입만 무성한 삶을 살고 있는가? 나의 입에서 나오는 이야기가 그냥 아, 목사니까, 아, 목사니까 이렇게 말씀을 전해야지. 목사니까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야지. 그렇다면 나의 삶 속에서는 열매가 정말 있는가에 대한 묵상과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데 이렇게 두려움이 찾아오더라고요. 이렇게 막 안 좋은 두려움이 아니라 막 그런 안 좋은 어떤 하나님에 대한 오해에 대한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 정말 제가 예수 그리스도의 오늘의 이 말씀이 제자들에게 길을 가다가 잎이 무성한 무화과 나무 열매를 보고 아, 이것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구나. 너는 이제 사람들이 너를 찾지 않을 거다라는 이야기. 주님, 제 입술에서 나오는 선포되어진 이야기가 입만 무성한 그럴싸한 이야기가 되지 않길 원합니다. 정말로 나의 삶 속에서도 이 생명의 열매가 맺어져서 누군가가 와서 그 생명의 열매를 따서 먹고 그들이 죽음 가운데에서 또한 영적인 굶주림 가운데에서 그 은혜의 열매를 맺고 다시 한번 살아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을 향하여 한 걸음씩 나아갈 수 있는 생명이 넘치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내 삶 속에서 그냥 뭔가 그럴싸한 모습으로 성전 내에서 물건을 주고받고 물건을 살고 파는, 돈을 바꾸는 그러한 일, 거룩함이 아닌 인간의 욕망의 모습이 가득 찬 성전에, 즉 나의 삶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라고 회개하며 말씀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이 말씀 가운데에 제자들이 그 성전을 깨끗하게 하고 난 이후에 다시 그 무화과 나무를 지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그때가 생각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 이렇게 예수님께 묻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베드로가 생각하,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아멘. 이 무화과 나무가 마른 것을 보고 예수 그리스도께 질문을 한 겁니다. 근데 갑자기 <laughs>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너가 하나님을 믿으라 그러면 이 산을 저리로 옮길 수 있는 믿음이 너희에게 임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냥 무화과 나무가 어 진짜 예수님, 예수님께서 그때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셨는데요. 이렇게 말라버렸네요. 한 질문 가운데에 예수님께서는 믿음으로 연결하셔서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잎만 무성하고 열매를 맺지 못하는, 즉 생명력이 없는 삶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그 생명력 없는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참되신 구원의 은혜에 하나님의 나라에 임하는 삶을 살게 된다면 분명한 것은 마르지 아니하고 생명력 넘치는 삶을 살게 될 것이다. 너희들이 할 수 없는 일조차도 너희들은 이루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참된 자녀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 믿음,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지 않습니까? 어, 이 산을 저리로 옮길 수 있는 믿음? 그렇다면 나의 삶 속에 어, 모든 일들 다 할 수 있겠구나 라고 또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다 할 수 있죠. 그런데 정말로 가장 힘들고 가장 어려운 미션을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게 참 그렇지 않습니까? 어, 하나님께서 주신 그 믿음, 그래 그렇다면 내가 어, 산더러 바다에 던지리라 하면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로 믿고 마음에 의시자, 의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될 것이다. 그렇다면 내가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살아갈 때에 처음 드는 생각이 그럼 아, 내가 앞에 있는 내 삶의 문제들의 도전, 그래 내가 그것들을 해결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당연히 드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갑자기 죄인들을 용서하라는 겁니다. 그들을 용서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들도 용서하는 자들도 용서해 주겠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믿음의 첫 번째 시작은요, 회개, 나의 죄를 고백하는 것, 그리고 그 죄의 용서함을 받는 것, 즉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완전히 이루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경험하는 것에서부터 우리들의 믿음의 발걸음은 시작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첫사랑의, 예수 그리스도의 첫사랑의 믿음이라는 경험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나의 죄를 고백했을 때, 아, 내가 정말 죄인이었고 내 과거에 저질렀던 연약함의 모습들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것들을 십자가에서 짊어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아, 내가 정말 참된 자녀가 되었구나라는 그 믿음의 고백이 너무나 감사한 것 아닙니까? 그 믿음의 첫 번째 시작, 즉 인간의 욕망에 나의 원하는 것을 이루는 데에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즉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용서를 받았으니 또한 나 또한 품고 사랑하며 살아가는 삶 속에 나의 믿음이 더욱더 두터워지고 주님이 주시는 참된 성전의 삶을 살 수 있다라는 오늘의 말씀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은혜의 메시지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는데 예루살렘의 성전 가운데에 난리가 났습니다. 막 물건을 바꾸고 돈을 바꾸고 예물을 드려야 할 제물들을 막 서로 상인들이 오가며 성전에 열매가 없는 모습. 근데 주님은 이미 아셨을까요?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없는 걸 보시고 안타까워하십니다. 사랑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속에 참된 사랑의 열매, 생명의 열매, 십자가의 열매가 맺어지는 귀한 은혜의 삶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생명을 살리는 믿음의 자녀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